안녕하세요. 엄지보살입니다.
네. 자, 요번 시간에 이제 토끼띠입니다. 토끼띠라서 하얀색 한복 입으신 거 아니죠?
제가 토끼띠입니다.
아, <laughs> 자, 그러면 토끼띠 운세를 한번 사심 없이 한번 가볼까요?
<laughs> 네, 토끼띠가 35살 되신 분들의 토끼띠가 있어요. 근데 이분들은 대체적으로 올해 조금 남들보다는 운이 있는 분, 대박이 나는 분들보다는 약간 더 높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그래서 토끼띠 35 괜찮습니다, 올해. 토끼띠 35 괜찮고, 대신 5월에 생일이신 분은 3, 4월에 이상하리만큼 생각지도 않았던 노는 분이라면 직장 제의가 들어오실 것이고, 재주를 갖고 있는 분이라면 재주로도 한번 써먹을래냐라는 이런 조율이나 조인이 들어오고, 이동을 한다면 100% 이동을 해도 괜찮습니다, 올해는.
네.
대신 그게 7, 8월 아니어야 됩니다. 그래서 아마 35살 토끼띠들은 올해 내가 원하는 대로 되지 않을까.
네.
토끼띠들은 아마 좀 잘 넘어가지 않을까. 35살 되신 분들의 토끼띠들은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좋은 건 이분들이 유독 올해 35살, 47살, 59살 분들이 귀인이 붙는다는 거.
네. 귀인.
귀인. 그러니까 생각지도 않았던 물건을 갖고 온다든가 생각지도 않았던 뭐 그런 조율을 해서 아마 올해는 아우 이걸로만이라도 꾸준히 가면 아유 정말 괜찮지라는, 나름 남보다는 그래도 내가 낫지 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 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아. 네.
자, 47살 예를 들면 어떤 상황이냐면 전세를 들어 있는데 올해는 이게 연장이 될까 안 될까 걱정을 하는 해이지만 신기하게도 연장이 될 정도의 운이 들어서 내가 성주로 다 문서를 도로 잡을 수 있는 그런 해.
네네네. 아. 네.
내 집에서 쫓겨날 일은 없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올해는 그것만으로도 아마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대체적으로 올해 물론 뭐 성주운이 들었다는데 이렇게 나라가 운이 흉흉할 때는 성주운도 없습니다, 사실은.
그런데 그래도 아마 올해는 성주운으로다가 내가 집을 못 산다면 문서를 정말 꼭 한 번은 잡을 수 있는 그런 신축년의 해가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잡으려면 또 도전을 또 해야 된다는 얘기죠?
그 도전을 하게끔 귀인이 붙는다는 얘기도 덧붙여야 되겠죠?
아, 네네네.
네.
네.
그리고 59인 분들이 올해 아홉수라고는 하지만 뭐 철학을 하시는 분들은 올해 59 토끼띠가 흉흉하다고 하시네요. 근데 저는 아니에요.
아, 반대예요.
제가 보는 토끼들은 계묘생들은 머리들도 잘 돌아가지만 지금 미련할 정도로 미련하고 좀 고지식한 면들이 많은 분들이 있어요.
네.
머리는 쓸망정.
네.
하지만 이 토끼들이 정말 딱 그대로예요. 토끼 그대로야. 잘 되지만 머리를 한 번에 잘못 씀으로써 올해는 진짜 뭐 아니면 도 패하는 분도 있는가 하면 승하는 분도 있다.
네.
그래서 올해는 토끼지만 내꾀에 내가 넘어가는 일은 없었으면 좋겠다.
네.
생일을 빼고 띠만 얘기를 한다면 대운이 5년 정도 들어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 5년.
예, 그래서 괜찮다.
네.
올해 69이나 70인 분들은 예를 들면 극락으로 이렇게 가시는 분들이 좀 많을 거예요.
건강을 좀 조심.
예, 그래서 올해는 그분들도 더 그런 일이 없고 더 건강했으면 좋겠고 희망을 갖고 자, 신축년 1년 안에 잘 버텨봅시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